집 주변의 계단이나 문턱 등 장애물을 휠체어로 극복하기 위해 가장 가성비가 좋고 설치가 간편한 기성 제품들을 정리해드립니다. 크게 문턱용 실내외 소형 턱과 계단용 높은 단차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1. 문턱 및 낮은 단차용 실내외 공용 아파트 현관이나 방문의 110cm 낮은 턱에 적합합니다. 추천 제품 고무 PVC 고정식 경사로 특징 가격이 가장 저렴하며 무게감이 있어 설치 후 밀리지 않습니다. 재질 고무나 강화 플라스틱 PVC. 사용 방법 턱의 높이를 정확히 측정한 후 해당 높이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여 턱 앞에 밀착해 배치합니다. 필요시 바닥면에 양면 테이프나 실리콘으로 고정합니다. 장점 반영구적 사용 가능, 바퀴 소음 적음. 추천 제품 알루미늄 판형 경사로 특징 가볍고 튼튼하며 녹이 슬지 않아 화장실이나 베란다 진입용으로 좋습니다. 사용 방법 턱 위에 걸쳐두는 방식이며 표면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2. 높은 단차 및 계단용 휴대 및 거치용 3단 이상의 계단이나 현관문 밖 높은 단차를 극복할 때 사용합니다. 추천 제품 알루미늄 접이식 가방형 경사로 특징 반으로 접어 손잡이로 들 수 있는 형태입니다. 가성비가 가장 뛰어나며 보관이 쉽습니다. 사용 방법 경사로를 계단 끝에 걸칩니다. 안전고리가 있는 제품은 계단 상단에 고정 접힌 부분을 가방 펴듯 펼칩니다. 휠체어가 올라갈 때 흔들리지 않는지 확인 후 천천히 이동합니다. 주의사항 경사도가 너무 가파르면 위험하므로 계단 높이에 최소 3601를 가진 제품을 선택하세요. 추천 제품 수축형 슬라이드 레일 경사로 특징 두 개의 레일을 양쪽 바퀴 간격에 맞춰 배치하는 방식입니다. 부피가 가장 작습니다. 사용 방법 휠체어의 좌우 바퀴 폭에 맞춰 레일 두 개를 나란히 놓습니다. 다만 보조자가 정확한 간격을 맞춰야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3. 구매 전 필수 체크리스트 항목 확인 내용 높이 측정 계단 전체 높이 수직 높이를 정확히 재야 합니다. 경사도 수동 휠체어 자력 이동 시 112 비율 높이 10당 센티 길이 120cm. 권장 보조자 동행 시 16 비율까지 가능. 하중 전동 휠체어 사용 시 제품의 최대 지지, 하중 보통 200에서 300kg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표면 눈이나 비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non-slip 처리가 된 제품이어야 합니다. 4. 더 알뜰하게 이용하는 팁 정부 지원 활용 장애인 등록이 되어 있으시다면 장애인 보조기기 교부 사업이나 지자체별 편의시설 설치 지원을 통해 무상 혹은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는지 관할 주민센터에 먼저 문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경제적입니다. 중고거래 알루미늄 경사로는 내구성이 좋아 중고 시장 당근 등에서 상태 좋은 제품을 반값 이하로 구하기 쉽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